자, 등비수열에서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려고 한다면 우리가 어, 에스엔 값이 등차수열, 이건 등비수열이에요 지금, 그쵸? 우리 등차수열에서는 첫째 항부터 등비, 등차수열을 이루려면 a의 n제곱 플러스 bn 이렇게 n에 대한 이 차식일 때 상수항이 없는, 여기 상수항이 없는 n에 대해서 이 차식일 때 어떻게 첫째 항부터 등차수열을 이루어요. 그쵸? 어, 근데 두 번째 에스엔 값이 a의 n제곱 플러스 bn 플러스 이렇게 상수항이 존재하면 몇 번째 항부터? 두 번째 항부터 등차수열을 이룬다고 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등비수열에서는요. 등비수열에서는 에스엔 값이 a의 r의 n승 플러스 b의 값이 이렇게 주어졌으면요. a 더하기 b가, a 더하기 b가 언제일 때? 영일 때 등비수열이 첫 번째 항부터 이루어집니다. 이때부터 이루어져요. 자, 그러면 여기 a 값이 지금 누구예요? 이거하고 이 값이 육 플러스 k 값이 얼마일 때? 영일 때라고요. 계수가. 그쵸? 계수의 합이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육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.